반갑습니다 여러분, 네가이티비 이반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이 부 수전 교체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다 챙겼고요. 여러분은 두 가지만 더 챙기세요. 가시죠. 자, 여러분들에게 수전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이반장이 다른 수전을 굳이 준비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이 수전을 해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하는 수전을 사셔가지고 해체한 이후에 역순으로 조립을 하면 되시겠죠. 단 세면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수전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 원홀 수전이 있고요. 구멍이 하나, 둘, 세 개가 뚫려 있는 쓰리홀 수전이 아니라 투홀 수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하나의 구멍은 신경 쓰지 마시고 양쪽 좌우에 있는 구멍을 이용해서 뜨거운 물과 찬물을 받을 수 있는 투홀 수전이 있습니다. 투홀인지 원홀인지를 잘 확인하셔서 물건을 구매하신 후에 해체와 역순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장은 오늘 원홀 수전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보실게요. 자, 밑을 잘 보시면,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렇게 이쪽에 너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너트를 풀어주시고 이 와샤를 빼주시면 우선 수전은 빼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선행돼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앵글 밸브가 있죠. 앵글 밸브에 고압호스가 연결이 되어 있죠. 우선 고압호스를 해체해줘야 하지만 그 전에 앵글 밸브를 잠가 주셔야 됩니다. 자, 저는 직수를 잠그고요. 그리고 온수를 잠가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고압호스를 해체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시계 방향이 아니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직수의 고압호스는 해체가 됐고요. 마찬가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온수의 고압호스도 해체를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고압호스를 해체해 주셨다면, 자, 말씀드렸던 이 위쪽에 이 두 개의 너트를 마찬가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해체가 카메라를 들고 하려니까 힘이 훨씬 더 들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거치를 하면 찍힐까 모르겠습니다. 우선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너트가 잘 빠졌습니다. 하나를 더 똑같이 빼주십시오. 공간이 좁으니까 몽키 스패너를 이용하시던 어떤 공구를 쓰시던 너트를 풀어주십시오. 자, 이렇게 두 개의 너트가 풀리면 위쪽에 있던 이 와샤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와샤를 해체해 주시면 수전 해체가 완료되는 겁니다. 자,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서 수전을 해체해 보겠습니다. 자, 수전이 이렇게 기울어 있는 게 보이시죠? 수전을 이렇게 하나씩 빼주시면 수전 해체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설치는 분해 역순, 원하시는 수전을 구매하셔서 어, 이 부분을 깨끗이 닦아주신 다음에 역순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전을 세면대에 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삼 부 세면대 설치하는 모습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가이티비 이반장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는 이 윗부분에다 실리콘을 바르지 않습니다. 제대로만 잘 부착이 되었다면 말이죠. 곰팡이가 써는 실리콘을 바를 필요가 없는 겁니다.